팡팡! 동물놀이! 동물을 맞춰봐요. 1단계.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쓱! 어떤 친구가 나올까요? 이야, 이게 뭘까? 기다란 목이 보이네요. 얼굴도 길다고 해요. 이번에는 이쪽을 지워볼까요? 긴 꼬리털이 보이나요? 이 털은 말총이라고 한대요. 과연 어떤 동물일까? <laughs> 2단계. 퍼즐로 맞춰봐요. 퍼즐 버튼을 누르면 우와, 동물이 퍼즐처럼 섞여 있어요. 퍼즐이 위치를 바꾸네요. 길고 튼튼한 네 다리는 이 동물의 특징이에요. 아주 빨리 달릴 수 있다고 하네요. 3단계.
아흥.
선으로 알아볼까요? 동물이 그려지고 있어요. 아하, 이제 알겠다. 이 동물은 겁이 많아 발길질을 하기도 하니 동물의 뒤쪽으로 가면 절대 안 된대요. 이 동물은 바로 말! 정답은 말이에요. 한 번 더 맞춰볼까요?
까꿍! <laughs> 귀여워. 까꿍! 누굴까? 까꿍! 아하, 알겠어! 까꿍! 달리기를 잘하는 말!
안녕, 난 말이야.
말은 머리와 다리가 무척 길어. 길고 튼튼한 네 다리로 빠르게 잘 달릴 수 있지. 사람이 등에 타서 함께 달릴 수도 있어. <laughs> 긴 꼬리에 말총이라는 털이 잔뜩 나 있어 벌레를 쫓아낸단다. 목엔 갈기라는 뻣뻣한 털이 있지. 긴 머리와 다리가 있는 동물은 어떤 동물이지? 말! 맞았어. 함께 외쳐볼까? 말! <laughs> 잘 달리는 동물을 보면 말인지 잘 알겠지? <laughs> 동물 친구 말! 안녕!